십구 년 구급 국가직공무원 교육학개론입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교육재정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재정은 공공의 이익을 도모하는 국가활동과 정부의 시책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는 공공성이 있다. 이 번 공권력을 통하여 기업과 국민소득의 일부를 조세를 통해 정부의 수입으로 이전하는 강제성을 가지고 있다. 삼 번 수입이 결정된 후에 지출을 조정하는 양입 재출의 원칙이 적용된다. 교육재정은 계획을 세우고 필요 경비를 산출한 후 수입을 정하는 양출 재입의 원칙을 적용합니다. 그래서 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사 번 존속기간이 길다고 하는 영속성을 특성으로 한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학교 조직이 갖고 있는 관료제의 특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교장, 교감, 교사의 위계구조, 이 번 과업 수행의 통일성을 기하기 위한 규정과 규칙, 삼 번 연공서열과 업적에 의해 결정되는 승진체계, 사 번 인간적인 감정교류가 중시되는 교사, 학생의 관계. 관료제는 직무에 있어서 개인적인 감정을 배제하는 것이 그 특성이므로 교사와 학생의 인간적인 관계는 관료제의 특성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이 급 정교사인 사람이 일 급 정교사가 되고자 할 때 받아야 하는 연수는 일 번 직무연수, 이 번 자격연수, 삼 번 특별연수, 사 번 지정연수. 정답은 이 번의 자격연수입니다. 자격연수는 교원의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연수로서 일 급 정교사, 교감, 교장연수가 해당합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방어기제는 사회적으로 용인될 수 없는 충동을 정반대의 말이나 행동으로 표출하는 과정. 친구를 좋아하면서도 표현하기가 힘든 아이가 긴장된 상황에서 난 네가 싫어 라고 말하는 것. 일 번 억압, 이 번 반동형성, 삼 번 치환, 사 번 부인. 보기의 내용은 반동형성에 대한 설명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구성원의 성숙도를 지도자 행동의 효과성에 영향을 주는 주요 요인으로 보는 리더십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조직의 상황과 관련 없이 최선의 리더십 유형이 있다고 본다. 일 번은 지도성 행위론에 대한 설명입니다. 이 번 허시와 블랜차드의 상황적 리더십 이론이 대표적이다. 이 번은 옳은 설명으로 정답입니다. 삼 번 블레이크와 모튼에 의해 완성된 리더십 이론이다. 블레이크와 모튼에 의해 완성된 리더십 이론은 관리격자 이론입니다. 사 번 유능한 지도자는 환경보다는 유전적인 특성에 달려있다고 본다. 사 번은 지도적 특성론에 대한 설명입니다.
육 번 문제입니다. 초중등교육법상 국공립학교 학교 회계의 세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지방자치단체의 교육비 특별회계로부터 받은 전입금, 이 번 학교발전기금으로부터 받은 전입금, 삼 번 사용료 및 수수료, 사 번 지방교육세. 정답은 사 번의 지방교육세입니다. 지방교육세는 지방교육 재정의 확충에 필요한 재원을 마련하기 위하여 지방세 부과하는 목적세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법 적용의 우선 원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지방자치법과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이 충돌할 경우 전자를 우선적으로 적용한다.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을 우선 적용합니다. 이 번 초중등교육법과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이 충돌할 경우 후자를 우선적으로 적용한다. 초중등교육법을 우선적으로 적용하게 됩니다. 삼 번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과 교원의 노동조합 설립 및 운영 등에 관한 법률이 충돌할 경우 후자를 우선적으로 적용한다. 삼 번은 옳은 설명으로 정답입니다. 사 번 신법과 구법이 충돌할 때는 먼저 제정된 법을 우선적으로 적용한다. 신법을 우선적으로 적용하게 됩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초중등 학교에 근무하는 교원과 직원의 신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수석교사는 교육 전문 직원이다. 수석교사는 교원에 해당합니다. 이 번 공립학교 행정실장은 교육공무원이다. 공립학교 행정실장은 경력직 공무원 중 일반직 공무원에 해당합니다. 삼 번 교장은 별정직 공무원이다. 교장은 경력직 공무원 중 특정직 공무원에 해당합니다. 사 번 공무원인 교원은 특정직 공무원이다. 사 번은 옳은 설명으로 정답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실존주의 교육 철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교육의 목적은 자유롭고 주체적이며 창조적인 인간 형성에 있다. 이 번 교육은 자기결정적인 자아의 형성을 위한 것이다. 삼 번 교육에서는 인간적인 만남이 중요하다. 사 번 인간의 본질을 규격화된 것으로 이해한다. 실존주의 교육 철학은 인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개별적, 독자적, 절대적 존재로 바라보는 교육 철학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코메니우스의 교육 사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고전의 내용을 체계적으로 전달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일 번은 항존주의 교육 철학에 대한 설명이며 코메니우스는 자연주의 교육 사상가로 직관에 의한 실물 교수를 주장하였습니다. 그래서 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이 번 감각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한다. 삼 번 교육을 이끌어가는 방법상의 원리를 자연에서 찾는다. 사 번 수업에서는 사물이 사물에 대한 언어보다 앞서야 한다.
십일 번 문제입니다. 학생이 사전에 온라인 등으로 학습 내용을 공부해 오게 한 후 학교 수업에서는 문제 해결이나 토론 등의 상호작용에 중점을 두는 수업 형태는 일 번 플립 러닝, 이 번 탐구 수업, 삼 번 토론 수업, 사 번 문제 기반 학습. 정답은 일 번의 플립 러닝입니다. 십이 번 문제입니다. 학교의 시설, 교사의 자질, 교육과정 등의 측면에서 학교 간의 차이가 없어야 한다라는 관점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교육 기회의 허용적 평등, 이 번 장학금 제도, 삼 번 교육 조건의 평등, 사 번 대학 입학 특별전형제도. 정답은 삼 번의 교육 조건의 평등입니다. 교육 조건의 평등은 교육받는 조건의 차이가 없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교육에서 평등관 중 과정적 평등관에 해당합니다. 십삼 번 문제입니다. 학교 교육의 기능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른 것은 일 번 학교는 불평등한 경제적 구조를 재생산한다. 이 번 학교의 문화 전달과 사회 통합적 기능을 높이 평가한다. 삼 번 학교는 능력에 맞게 인재를 사회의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데 기여한다. 사 번 학교 교육의 사회화 기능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학교가 불평등한 경제적 구조를 재생산한다고 보는 입장은 갈등론적 관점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은 기능론적 관점에 해당합니다. 십사 번 문제입니다. 인지주의 학습 전략 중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정보를 새로운 정보에 연결하여 정보를 유의미한 형태로 바꾸는 것은 일 번 정적 강화, 이 번 부적 강화, 삼 번 체계적 둔감화, 사 번 정교화. 정답은 사 번의 정교화입니다. 십오 번 문제입니다. 형태주의 심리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학습자는 세상을 지각할 때 외부 자극을 단순히 합하는 것 이상의 작업을 수행한다. 이 번 문제 장면에 존재하는 다양한 요소의 관계를 파악하는 통찰에 주목한다. 삼 번 학습은 인지구조의 변화가 아니라 행동의 변화를 나타낸다. 학습은 인지구조의 변화를 나타냅니다. 그래서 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사 번 퀼러의 유인원 실험은 중요한 근거를 제공한다. 십육 번 문제입니다. 조선시대 성균관 유생의 출석 확인을 위한 방식은 일 번 학교 모범, 이 번 원점법, 삼 번 탕평책, 사 번 학교 사목. 정답은 이 번의 원점법입니다. 원점법은 성균관에서 학생들의 출결을 점검하는 방법으로 원점 하나를 받아야 출석이 인정되고 원점 삼백 점을 얻어야 과거 응시 자격이 부여됩니다. 십칠 번 문제입니다. 가와 나에 해당하는 평가 유형을 옳게 짝진 것은 가. 학습 목표를 설정해놓고 이 목표에 비추어 학습자 개개인의 학습 성취 정도를 따지려는 것이다. 가는 준거 참조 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. 나. 최종 성취 수준 그 자체보다 사전 능력 수준과 평가 시점에 측정된 능력 수준 간의 차이에 관심을 두는 평가로 개별화 교육을 촉진할 수 있다. 나는 성장 참조 평가에 대한 설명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의 준거 참조 평가, 성장 참조 평가입니다.
십팔 번 문제입니다. 사회인지 이론에서 주장하는 관찰학습의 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관찰학습의 단계는 주의 집중 단계, 파지 단계, 재생 단계, 동기화 단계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상황학습의 설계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지식이나 기능은 유의미한 맥락 안에서 제공되어야 한다. 이 번 교실에서 학습한 것과 교실 밖에서 필요로 하는 것의 관계 형성을 돕는다. 삼 번 전이를 촉진할 수 있도록 추상적인 형태의 지식을 제공한다. 상황학습에서는 지식의 전이를 촉진하기 위해서는 추상적인 형태의 지식이 아니라 실제적이고 다양한 사례를 제공해야 합니다. 그래서 삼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사 번 다양한 사례를 활용하여 능동적인 문제 해결을 유도한다. 이십 번 문제입니다. 타일러의 교육과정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교육 목표를 설정할 때 학습자, 사회, 교과를 균형 있게 고려한다. 이 번 교육과정을 교육 목적, 교육 내용, 교육 방법, 학습 활동까지 포함하는 경험으로 파악한다. 삼 번 학습 목표를 행위 동사로 진술할 것을 주장한다. 사 번 기존 교육과정에 대해 기계적이고 절차적인 모형이라는 비판을 가하였다. 테일러는 합리적 교육과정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. 기존 교육과정에 대해 기계적이고 절차적인 모형이라고 비판을 가한 것은 교육과정 재개념주의입니다. 그래서 사 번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